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이준석이가 모든 전화 수신을 차단한다. 오늘부터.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? 이준석이가 페이스북에다가 오늘부터 선거일까지 전화 연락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정치공학적 단일화 이야기 등 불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모든 전화에 수신 차단을 설정한 것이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꼭 필요한 연락은 공보 담당이나 당 관계자를 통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역시 저는 단일화를 촉구하면서도 단일화가 잘 안 될 것이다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습니다. 안철수가 단일화를 위해서 가천대학교 식당까지 찾아가고 그러는 것을 높이 봤습니다만은 단일화는 되지 않을 것으로 계속 전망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그 이준석이가 노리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준석이는 지금 관종입니다. 원래가요. 이 관종은요, 항상 자신을 갖다가 어딘가에 드러내는 걸 좋아합니다. 지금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잖아요. 이준석의 관종이라는 건 어디서 드러나느냐면요, 옛날에 당 대표를 하면서도 그 바쁜 시간에도 그 조그만 그 언론사까지도 일일이 패널로 나갑니다. 그 당대표 되기 전에도 계속 하루에 지 말로 10개씩 패널로 나갔습니다. 그러니까 오라는 곳은 다 간다. 좌파든 우파든 작든 크든. 그러니까 자기를 드러내는 거, 인터뷰하는 거, 패널로 나가는 거, TV 나오는 거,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애고 그거를 통해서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큰 거는 언론을 활용한 겁니다. 옛날에 강적들이라는 데서 컸잖아요. 또 패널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를 해가지고 그 언론 플레이로 큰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 이준석이가 대선에 나간 거는 가장 좋은 언론 플레이 장이에요. 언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이거보다 더 좋은 장이 어디 있습니까? 가는 곳마다 지금 기자들이 따라다니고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지금 사람들이 모이고 이준석 이준석하고 이준석한테 단일화하자고 목을 메고, 이거보다 더 좋은 지금 언론 플레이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돈 조금 들여가지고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입니다. 쉽게 말하면 돈 100원 들여가지고 1억 원어치 지금 효율을 거두는 거예요. 빼먹기 참 좋죠. 어차피 그리고 이 돈은 당 돈이지 자기 돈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당 돈으로 그야말로 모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굉장히 좋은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놓칠 리가 없는 겁니다. 쟤는 어차피 이번에 자기가 대권에 안 된다는 걸 알아요.
그리고 결국은 자기 몸값을 올려놓으면 그것이 다음 기회가 있다는 걸 알아요. 그러니까 제 다음 기회는 아마 내년에 지방자치 선거라고 봐요. 이번에 대선에 나왔지만 이번에 자신이 대선에서 당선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. 쟤도 지금 이재명이 강하다는 걸 알아요. 그 다음에 아무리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김문수가 강하다는 걸 알아요. 그래서 자기가 안 된다는 걸 알아요. 그러면 지방자치 선거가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때 서울시장이라든가 내지는 경기도지사라든가 이런 걸 노리려면 지금 한껏 한껏 광을 팔고 한껏 지금 쇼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지지율이 적어도 5% 이상 한 뭐 의미 있는 지지율만 나오면 그러면 쟤는 뭐 속으로 한 10% 이상 나오길 바랄 거예요, 아마. 그러면 이제 선거 비용도 반 정도는 보전받고 하니까 그러면 자기가 탄탄대로다. 그래서 서울시장이나 내지는 경기도지사나 뭐 등등을 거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음 대선으로 나가자. 이런 지금 전략을 짜놨다고요, 머릿속에. 그런 전략에 따르면 그런 어떤 자신이 짜놓은 로드맵에 따르면 나가는 게 유리해요. 어차피 제 생각은 뭐냐면 단일화를 하더라도 이재명을 이길 가능성이 있는가라는 걸 제가 또 계산했을 거예요. 근데 이재명이가 지금 독주를 하고 있는데 단일화하면 물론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이준석의 계산은 다를 수가 있어요. 자기 표가 과연 김문수한테 다 갈지 아니면 이재명하고 반반 나눠질지 그런 것들을 계산해 보면 지금 이준석이는 역전시키기가 쉽지 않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전략적으로 차라리 이재명이 되는 것이 자신의 정치적으로 앞으로 향로에 유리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설마 아닙니다. 이준석이가 언제부터 국힘 편입니까? 이준석이 국힘 편 아니에요. 이준석이가 이재명을 공격하는 것은 이재명 대 이준석 이 구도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. 원래 김문수를 도와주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이재명 대 이준석, 이준석 대 이재명. 그러니까 이재명의 대항마는 나 이준석이지 김문수가 아니다. 그런 구도를 만들어 가지고 김문수를 아웃시키고 사실은 자기가 이번에 단일화되면 자기로 단일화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단일화 여론조사를 통해서 자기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으면 기꺼이 했겠죠. 그런데 내부에서 돌려보니까 자기로 될 가능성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놈은 자기로 단일화 될 가능성이 있었다면 김문수, 이준석에서 단일화를 해서 이준석으로 단일화 될 가능성이 있었다면 했을 것이다.
근데 내부에서 돌려보니까 그게 안 된다. 그게 안 되면 안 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자기로의 단일화를 생각하는 거지 김문수로의 단일화는 1도 생각하지 않는 놈이라는 거야. 그것이 바로 이준석이의 언론 플레이 정치예요. 그렇게 해서 이준석이가 지금 큰 거예요. 원래가 이준석이가 뭐기 때문에 이준석이가 뭐 잘나가지고 아무것도 아니에요. 노원에서 마이너스 3선 할 때도 결국은 노원이라는 지역에서는 언론 플레이가 안 통해서 안 된 거거든요. 그런데 다른 지역에서는 이제 언론 플레이가 통한 건데 그게 이제 당대표 할 때 언론 플레이 하고 명태균 그 놈들로부터 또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해서 당대표가 된 거 아니에요? 당대표가 되고 나서도 계속 언론 플레이를 했죠. 그 언론 플레이를 한 것이 지금 어떻게 보면 씨앗을 뿌려가지고 성과를 거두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를 해서 이준석이라는 인물을 각인시키는 거, 이것이 이준석의 목표다. 그렇다면 지금 드랍을 하면은 그러면 그 자기의 목표를 이룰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자기가 드랍하긴 싫고 김문수가 드랍할 경우에야만이 자기가 단일화를 할 텐데 지금 안으로 돌려보니까 김문수하고 이준석하고 단일화를 하면 당연히 김문수가 이기죠. 그러니까 단일화 안 하겠다는 거죠. 그래서 단일화를 안 하기 위해서 지금 그냥 단일화 안 한다 그러면 되는데 또 계속해서 이쪽에서 단일화 하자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자기가 자꾸 단일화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몰릴 수가 있잖아요. 야, 이준석 네가 단일화 해줘야 되는데 왜 안 하느냐? 너 자유보수 우파의 패배를 바라는 거냐? 너 이재명 도움이냐? 이런 비판을 받고 코너로 몰릴 수 있으니까 그거를 벗어나려고 일부러 페이스북에 쓴 거예요. 오늘부터 선거일까지 전화 연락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정치공학적 단일화 이야기 등 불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모든 전화에 수신 차단을 설정한 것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꼭 필요한 연락은 공보 담당이나 당 관계자를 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얘기는 극적인 효과를 거두는 거야. 이 얘기가 전부 다 지금 대선 특별대가 아닙니까? 지금 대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지금 언론 장사 시즌인데 언론도 그 성격이 장사라니까요. 조선일보 역시 장사예요. 기사를 누구도 안 보면 안 팔리면 다 소용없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 장사하는데 기가 막힌 그런 또 뉴스거리잖아요. 이거를 딱 던져주는 거예요. 그러면 전부 다 이걸 문단 말이야. 그러면 그걸 가지고서 이준석을 광팔고 그야말로 지금 이준석이를 이 언론 플레이에서 선전선동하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이와 같이 페이스북 글을 쓴 겁니다. 이준석 단일화 안 한답니다. 저도 안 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. 이제는 김문수도 단일화에 대해서 접고 물론 한쪽 팀에서 그거를 뭐 맡아서 하는 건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김문수 차원에서는 접고 무쇠불처럼 혼자서 가야 됩니다. 강신업TV입니다.